안녕하세요. 박형아는뜨개쟁이입니다. 오늘은 올리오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올리오실은 이제 소품을 뜨시기에도 좋은 실이고 옷을 만들어도 어, 괜찮은 실이어서 여러 가지를 만들기에 좋은 실이고요. 일단 꼬임 자체가 이렇게 갈라지지 않기 때문에 초보자분들한테도 어, 권해드리기가 되게 좋은 실이에요. 그래서 대바늘로 뜨실 경우에는 삼에서 삼 점 오 밀리미터를 사용하시고 코바늘은 무사용 사 호에서 오 호 코바늘을 사용하는데 어, 저는 이제 만들다 보니까 오 호 코바늘을 권해드려요. 코바늘 같은 경우에는 코바늘은 이제 요 정도의 느낌입니다. 코바늘 뜨실 때 이렇게 뜨실 때 갈라짐이 없다 보니까 음, 되게 편하게 잘 떠지기도 하고요. 오 호 바늘을 썼을 때 어, 좀 더 안정감 있게 떠지는 것 같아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오 호 모사용 코바늘을 추천을 해드리고, 음, 저희가 이제 패키지로는 올라가 있는 게 모자, 가방이 어, 패키지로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쇼핑몰에서 패키지 주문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거 보시고 패키지가, 어, 패키지를 주문하고 싶으신 분은 저희 쇼핑몰에서 패키지와 실 그리고 부자재 등을 같이 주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칼라는 칠백이 번이에요. 칠백이 번이고 어, 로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번 로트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같은 색상이어도 로트가 다르면, 어, 색이 같은 색이지만 염색이 달라지기 때문에 다 완성을 했을 때 약간의 색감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항상 실을 구매하시고 나서 두 번째 실을 구매하실 때는 이 로트 번호가 맞는지, 음, 꼭 한번 확인을 하고 구매를 해주시면 더 좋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올리오실은 기존에 나왔던 실들하고는 조금, 어, 다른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어, 좀 가볍고 터치감도 좋으면서 가볍고, 어, 뜨는 느낌도 되게 좋은 게, 어, 일반 실에는, 어, 잘 없는 큐프라라는, 이제 얘가 아크릴이 삼십 퍼센트 들어가 있고 큐프라가 오십 퍼센트, 큐프라가 오십 퍼센트 지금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폴리아미드가, 폴리아미드가 이십 퍼센트 이제 성분이 혼합된 그런 실이에요. 그래서 큐프라라는 거는 이제 비스코스 레이온보다는 가늘고 질긴 실이고 감촉은 견에 가까운 그런 성분이고요. 그다음에 얘가 이제 물에 이렇게 세탁을 했을 때도 잘 변하지 않는 그런 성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좀, 어, 이 세 가지 성분이 섞여서 그런지 어, 사용해 보시면은 뜨는 감촉도 되게 부드러우면서 일단 무게감도 별로 없어서 소품으로 뭐 네트백을 만들거나 뭐 모자를 만들기에도 충분히 괜찮은 실이고요. 그 다음에 대바늘로 옷을 만들었을 때도 어, 이렇게 견에 가까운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여름 옷도 만들어 놓으시면 어, 되게 잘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올리오, 올리오실이 음, 대바늘하고 코바늘에 어, 추천을 해드리기에 되게 좋은 실이어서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색깔은, 색깔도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어, 폴리아미드가 어떤 성분인지 또 잘 모르시잖아요. 요거는 이제 나이론, 쉽게 말하면 나일론 성분이라고 어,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런 성분들이 합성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그람수는 칠십 그램 정도 되기 때문에 어, 감긴 그람수가 그렇게 적은 건 아니거든요. 칠십 그램 정도면은 많이 감긴 편이라 어, 만약에 이제 벙거지 모자 같은 경우는 두 타래면 어, 충분히 만들 수가 있고, 두 타래면 여유롭게 이제 모자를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이들 거는 뭐 한 타래로도 모자가 가능할 수 있고요. 그 다음 네트백도 한 타래로 어, 충분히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쇼핑몰에 올라가 있는 패키지는 한 타래로 만든 어, 네트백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요로, 어, 요런 이제 기본뜨기 짧은뜨기만 해서 만드는 모자나 가방도 굉장히 탄탄한 음, 느낌이 들어서 어, 개인적으로는 소품용으로 권해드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뭐 쿠션이나 휴지 케이스 여러 가지 소품을 어, 만들어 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저희 어, 쇼핑몰에 들어가셔가지고 어, 부자재와 패키지와 실을 같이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올리오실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어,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